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어, 저희 포도원에 이제 seedless 종류가 요즘 이제 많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저희는 지베린 처리를 이제 하지 않거든요. 이제 유기농이기 때문에 지베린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저희는 어, 포도 종류 중에는 원래 씨가 없는 게 있고 아니면 씨가 있는 씨를 없게 만드는 종-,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기농에서는 있는 씨를 없게 만드는 그 호르몬 처리를 못하게 합니다. 예, 저희는 씨가 없는, 원래부터 없는, 어, 포도를 이제 재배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프린세스라고 하는, 여러분 유럽이나 이런 데 여행 가시면 길거리에서 이렇게, 어, 비닐봉지에다 파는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키로에 만 오천 원 정도 판매하는 포도가 있는데, 그게 이, 요 포도입니다. 이게 프린세스라는 포도인데, 아, 굉장히 식감도 좋고 달고 또 이물감도 전혀 없는 그런 포도죠. 음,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서 만든 포도인데요. 음, 아주 맛있는 그런 포도입니다. 이제 열과도 심하고 재배가 좀 어렵긴 한데, 어, 저희가 이제 이거를 생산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지만, 이게 이제 열매를 맺는 습성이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어, 보편적으로 잘 재배하지 마-, 못하는 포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열매를 달기 시작하면 좀 내년부터는 많이 열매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 이렇게, 어, 색깔이 이렇게 노랗게 변하면서 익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어깨송이도 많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지금 포도 수정이 잘 됐어요. 이 포도는 그냥 이렇게 말하자면 옛날 우리 먹던 사탕 있죠. 이렇게 사탕, 사탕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사탕 <laughs> 모양으로 이렇게 되는 그런 포도인데, 어, 식감도 좋고, 어, 아주 맛도 좋은 그런 포도입니다. 근데 이게 사막 기후에 좀 크는 포도라서 우리나라 같이 습하고 이러면 이렇게 여기 보면 꼭지가 이렇게 말라서, 예, 이렇게 마르죠? 예, 말라죠. 이렇게 꼭지가 말라가지고, 어, 너무 습하다 보니까, 고온 다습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겨요. 예, 이런 게 이제 우리나라에 재배하기 어려운 점인데, 어쨌든 그래도 뭐 이런 거 이제 좀 한두 개 생기면 떼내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아주 맛있는 포도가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제 seedless 종류인데 포도 알이 요 정도 크기를 가졌다는 것은, 음, 굉장히 해볼 만한 포도인 겁니다. 어, 그런 맛도 좋고 식감도 좋은 포도니까 프린세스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이제 포도가 요즘에 이제 샤인머스카트 값이 이제 폭락하다 보니까 다른 포도를 대체 작물로 찾고 있는데요. 어, 그렇지만 이제 요, 요 품종은 어, 첫 해, 두 해 열매를 잘 안 맺어요. 그래서 어, 오랜 시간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농민들이 그냥 어, 대량으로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다른 포도들이 많이 있어요. 좋은 포도들 많이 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 열과가 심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포도 대부분의 포도들이 열과가 심해가지고 열과 때문에 재배를 못하는, 뭐 재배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이제 이런, 이런 포도들은 굉장히 맛있고 괜찮은 포도인데 어, 열매를 잘 물지 않는다는 거. 어렸을 때는 뭐 사, 오 년 동안은 열매를 잘 달고 나오지 않아요. 음, 그런 게 이제 문제이긴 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맛있는 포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도에 이제 저희는 봉지를 안 싸는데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이게 보시죠? 이게 탄저병인데, 어, 이게 이제 탄저병이 이게 이제 습하거나 습한 물방울, 그러니까 이제 물방울이 떨어지거나 이러면 탄저병이 생깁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참 포도 재배의 어려운 점이에요. 그러니까 자연환경이 좋지 않은 상, 상황에서 이제 포도를 재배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특히나 이제 이런 품종들을 유기농으로 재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죠. 어, 저는 이제 서른네 종류의 포도들을 재배하고 있는데 유기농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진짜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고 <laughs> 자화자찬할 정도로 아, 정말 그런 포도들을 재배하고 있는 겁니다. 음, 여러분, 나무도 이제 삽목묘인데 아, 한 나무가 지금 이십 미터 정도 펼쳐 있어요. 근데 열매가 많지 않아요. 이제 어려. 그래서 저도 이걸 어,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seedless 종류 중에 그래도 맛있고 괜찮은 포도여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음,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